일정은요?
오늘 일정은 일단 점심을 먹으러 가고 열- 와로르에 가서 구경을 쫙 한 다음에 저희는 이제 올드타운 가서 못 본 것들을 볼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조금 이르게 냉 항아리 구이 먹고 수영 때리고 그때 코끼리 바지로 갈아입고 저녁에 이제 밤 거의 밤 밤 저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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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우설 먹으러 가기.
어, 아, 어. 건너볼까?
아니 미친.
이러면 누가 잡는 건데?
그럼 누나가 제일 장년데
내가 이럴 때마다 언니 친구하지 말라 했지.
좋아하잖아 언니 지금.
호락호락하지 않아 보이게.
진짜 너무 호락호락해 보여. <laughs> 수비 취업했어.
아깝다.
아침 먹으러 가는 중.
마지막으로
앞에 이런 것도 있고.
소세지 빵, 소세지 빵 있었는데?
오, 뭐가 엄청 많네. 음, 고수 판독기 나갑니다. 들어갔어요.
진짜?
이게?
네.
안 들어갔는데?
아니야, 고수 아니야.
근데 이렇게 고수향 같은 거 맛이야.
이게 고수야? 잠깐만. 진짜 고수 못 먹.
고수맛
아무튼 향신료가 들어갔어요.
아, 고수 같은 맛이 나는 뭔가야.
박살 1, 박살 2,
박살. 박살 3.
박살 3, 곧 박살.
박살내기 한 1분 전.
SBTYL 이트.
Stand behind the yellow line.
아, 이래서 그거였구나.
이런 조그만한 거, 세세한 거.
먼지가 많아.
또 살 수 있어. 조그만한 거. 이거 살까? 아, 이것도 괜찮다.
어, 그거?
아니, 근데 안경 미소녀가 제일 킹 받지 않아? 호경이 좀 닮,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너무 포장하는 게 너무 느려. 진짜 깜짝 놀랐어. 내가 그냥 가서 포장하고 싶어.
그러니까 내가 나 진짜 나 30초 만에 끝내줄 수 있는데.
그 심지어 그 그 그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막 안경을 쓰고 한참을 보셔.
어.
안 보이셔가지고. 좀만 저- 저거 좀만 좀만 조도 조도를 높이면 될 것 같은데 그 카운터 안에만이라도.
내가 알려줄게. 애들 그냥 안 보고 간 것 같은데.
저희 어디 가는 거죠?
지금 와로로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양아 키친웨어 근처에 있는 마하샨이라는 라탄 가게에 갈 거예요.
아싸. 조졌다. 그러네? 왜 다 닫아있지? 오늘 안 여나?
오늘 뭐 하나?
뭐가 있나?
아니 다른 데는 다 열었는데?
근데 뭐 죽을 땐 어쩌지? 근데 뭐 사실 여기는 다 이런 거 파는 곳인데 그 중에 제일 괜찮은 가게인 거긴 했거든요?
음, 어 뭐야? 여기 이것도 파네?
왜?
분명히 그 언니가 핸드메이드라 그랬단 말이야.
오, 야. 앞에가 다, 앞에가 닫아놓고 여기서 파네.
뭐야? 아,
왜?
엄청 넓네.
이미 다 지났어.
저희는 어디 왔죠?
여기가 어딘데요?
와로로 시장 구경하다가 모든 곳이 다 닫아버린 거죠?
하필 수요일에만 닫는데요? 어찌 된 일이야.
어떻게 된 세상이 우리 억까한다.
오, 예쁘다.
응. 그래서 너무 덥고 힘들어서 쉬러 왔어요.
음, 쉬러 왔어요. 서희랑 수빈 뭘 하고 있을까요?
한번 보실까요?
시원하다. 시원하다. 애들은 알까? 우리가
벗어나고 있다는 걸?
어디 갔으려나? 아니 근데 아니 안전벨트도 없고 여기 뛰어내리면 그냥 죽다잉.
하하. 어.
아니 의외로 내가 차들을 이렇게 열심히 봤는데 사고 난 흔적이 많지 않아.
음. 왜요?
카페 게이트라고 관광지인데
아, 네. 아, 그렇군요.
저, 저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어요.
아, 그렇구나. 오, 저 지금 폐 건강이 20년 단축됐어요. <laughs> 이분, 이분 폐는 괜찮은 거야, 이 기사님?
내가 보기엔 곧 돌아가셔.
너무 귀여운데? 초장도 너무 귀여워. 크리스마스 트리, 트리에 닮아서 귀엽다.
아 여기, 여기도 뭐 판다. 여기도 음료수 판다.
어, 음료수 먹을래?
여기서 먹을까? 거기 테이크아웃이라서.
어. 어, 그래, 여기서 먹자.
네.
여기서 구경하고 여기서 먹, 먹을까?
그래.
여기 얼마 이상 사면 음료 할인해 주나 봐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적혀 있더라고요.
<laughs> 감사해요. 귀여워. 미니하우스 미쳤는데? 어, 나 사...
아 나 진짜 폐암 걸린 것 같아. 아 몰라 근데 저기 놀- 몰라 뭘까? 누굴까? 태국 아이돌 아닐까?
태국 아이돌이라고?
여기 약간 엄한 것도 있어요. 어, 어머.
역시 동성은 합법화의 나라. 어, 누구지?
야 태국 아이돌 같아.
태국 아이돌? 누구지? <gasps> 진짜 개 커염띠하다.
어, 이 모빌 봐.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 여기 이 가게는 특이한 게 직원들이 여러 군데에서 일을 해서 카페도 했다가 이 상점도 했다가 해가지고 어디든지 막 계속 동분서주하세요.
좋게 말한 거고 자꾸 다들 뭔가
자꾸 주문을 하면 어딘가로 흩어져.
한 번에 하자 한 번에 자꾸 왔다 갔다 하시고.
어, 귀여운데? 어, 이거 귀- 이거 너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저 모빌을 언니가 샀대.
어 귀엽다.
여기에 테루테루 보호즈 모빌이 있다고 했거든?
어, 여기 있다 모드.
아, 어, 딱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아.
별론데? 와, 뭐 엄청 많은데?
사와디카.
덥구나. 음, 너무 기대를 했나?
아니야 내가 이거 잘 비켜서 들어가면 돼.
진짜?
안 밟아. 아니 안 화내. 귀여워. 귀여워요.
이름이 찐이래.
찐?
찐이.
찐이?
응. 굿떡이래.
굿떡.
굿독, 굿독.
Hi.
음, 항아리 구이 왔습니다. 냉. 맛있겠다. 뭐 먹을까? 응?
너무 가식적인 말투였어.
아. <laughs> 개박살 현장. 어떠셨어요?
괜찮네요. 근데 맛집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대만큼은 아니었어.
못 먹어봤네.
뱀뱀 씨가 한국 한국에서 맛있는 거 잘 못 먹어본 것 같아요.
되게 마리오 카트 같이 운전한다고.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어, 그래서 여기 운전이 쉬울까?
그 되게 제쳐.
어려울까?
왜냐면 조금만 이렇게 정체되면 오토바이는 그냥 바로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는 위험해 보이는데
근데 막, 막 규칙도 없고 차선도 없어서 오히려 쉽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했어. 아니, 원래 이렇게 많이 줘?
그때도 뭐 다섯 살이 주긴 했는데.
이렇게 물, 물을 누가, <laughs> 누가 이만큼씩 먹어, 물을. 와, 과자다. 나 과자 먹고 싶었어. 심지어 한국 과자도 있어. 아까 그 선물, 이거 삼양라면 바구니야.
진짜?
어.
그러네. 삼양.
이 한국인 맞춤인 건가? 진짜 감기가 걸리긴 걸렸구나. 이 더운 데서 어떻게 살아가는 거야.
그니까 죽고 싶은데?
사람이 많구만.
아직 한참 남은 것 같거든?
얼마나?
30분, 40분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왜냐면 한국인이라면 먹고 다 먹었지?
다들 늦게 먹어.
가자 이걸 텐데 외국인들은 약간 뭔지 알지?
여기가 우설이 엄청 싸다고 해서 왔는데 와 진짜 사람이 많네. 근데 여기 이거 주머니에 이런 게 들어있어.
어, 무서워.
어머나 버려버려.
무서워. 빈티지라 그런가 봐.
찾아보자. 아, 이건 속담이에요.
뭐래요?
그러니까 이게 학은 천년, 거북이는 만년 뭐 이런 내용인데, 어, 근데 여기는 자- 속담대로 장수, 무병 기원.
장수한다는 속담? 아
이게 one hour.
어쨌든 건강할 거래요.
진짜?
어. 그럼 우리 우설 잔뜩 시키자.
어 존나 많이 시켜봐.
그러면은 다섯 개 다섯 개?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러면 일단은 가볍게 세 개 세 개.
다섯 개 시켜, 다섯 개 시켜.
어.
어, 언니 근데 이거는 파 내가 보니까 이건 파. 감사합니다.
와 색깔이 에바임.
너무 맛있음 진짜로. 아 심함.
개맛있어. 나 배고픔 먹는데.
나 오늘은 진짜로 여기서는 절제 안 하고 진짜로 아, 아, 곧 토할 것 같은데 싶을 때까지 먹자. 와, 야, 야 인당 16,000원 나왔어.
이거 일본에서 이렇게 먹었으면 야, 야 이거 진짜 이, 이- 이거 일본에서 이렇게 먹었잖아.
야, 너무 싸.
한 씨.
야, 인당 96,000원 나왔어.
맞아 진짜로 너무 비싸서.
끼리 바지 추천. 추천.
진짜 잠옷을 입기 너무 좋아요.
시원합니다.
맞아 완전 후들후들거려.
나 이거 해줘.
한거 같은데? 하나 됐는데? 하나 됐는데? 미쳤는데?
귀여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잠시. 아 다행이다. 아 무서워. 우리를 향해 우리를 향해 걷.
걷고 있었어.
그러니까 보고 있지 않았어?
무서웠어.
저기다 저기.
엄마 사줄까?
너, 어, 음, 아, 소, 이거?
뭐 이거.
나, 나 너무 불효녀 같은 말이긴 한데 우리 엄마 아빠 거 골라줄 수 있겠니?
난 좀 작긴 했어.
아, 골라, 아, 골라줘. 당연히, 당연히 골라드리지.
아 골라줘서 당연하지. 아버지는 내가 보기엔 초록이 너무 잘 어울리셔. 이거 괜찮지?
아, 인정, 인정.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진짜 내가 보기엔 딱 아버지 거야.
내가 보기엔 색깔 다른 커플로 사드리면 되게
아 엄마 약간
어.
좋아하실 것 같아.
화사한 거 좋아하잖아.
화사한 거?
어머니 어머니 화사한 거 이거 어때?
화사한 거.
핑크?
핑크색, 핑크 어때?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이런 거 어때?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이거, 이거, 딱 이거다.
근데 어머니는 키가 크신데 그래도 좀 큰 걸로 사는 게 낫나?
엄마 165.
아 그래?
어.
엄청 키 커 보이시는데?
그치?
어.
아버지가 적어 보이시는데. 이렇게, 이렇게 봐줘. 아, 너무 귀여운데? 아니, 너무 멍청하게 생겼잖아. 너무, 너무 대충, 이걸, 이걸 어떻게 만, 만들었는지 대충 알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워. <laughs> 그냥 대충 손 구겨놓고 보자기에 둘둘둘 싸가지고 이거 그냥 따라락 박은 거 아니야.
그니까.
본드를 양양 붙이고.
근데 약간 나름 열심히 만든 티야.
근데 이 어, 어쩔 줄 모르는 이 서, 시, 이 끈도 너무 어이가 없어. 이 <laughs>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내 생각엔 이건 약간 어? 아니다. 이건 약간 소희 좀 짜증나 아, 약간 이렇게 생겼어.
선물이야. 우리가 사격해서 뽑았어.
우리가 사격해서 뽑았어. 나 네 개, 얘 세 개.
짱이, 짱이지?
귀엽지?
가져가. 아, 선물이야. 우리가 사격해서 뽑았어.
진짜로?
응.
쩔지?
짱이지.
잘 뽑았지? 일곱 개나 뽑았다.
이건 소희 거야. 소희 씻어?
진짜? 어.
응.
일곱 개나 뽑았다.
어, 어. 그래서 네 개, 세 개
귀엽다. 와 좋아.
네 개.
뽑고 서희 하나도 못 뽑았어. 두 번째 게임에서 거의 열 번을
어? 바지
어 터졌어?
언제?
아 터졌어. 언제 터진 거지?
어, 어.
야 찍으면 어떡해? 내, 나 아, 바람이 찢어졌어.
아니지.
이거 언제 찢?